야, 뭐해? <laughs> 별로 별로.
찍어줘. 가, 가까이서 포즈 포즈. To be strong.
오.
두, 두 겹이나 껴입어놓고 지금 어? 뭐?
이거 한 겹이야.
두 겹이잖아.
쟤는? 좀 줄었나?
핑크색이 아주 잘 어울리는구만.
확신의 핑크스톤이잖아.
<laughs> 확실히 핑크. 나는 밤비체리인데.
너 밤비 체질이야?
밤비체리.
밤비 체질이라고?
밤비체리.
아, 밤비 체질. 난 확신의 핑크스톤이라.
확신의 핑크스톤. 자, 생일자.
안녕하세요. 오늘 생일을 맞이해서 열심히 뮤비를 찍고 있었습니다.
생일인데 포르투갈에 와 있는 기분이 어떤가요?
아직 포르투갈 시간으로는 생일이 되지 않아가지고 이게 제 생일인지, 생일인지 아닌지가 살짝 헷갈리는 느낌.
생일인데 뭐 생일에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하잖아요.
생일은 그냥 지나가는 하루에 불과하죠.
<laughs>
장난이고 뜻깊은 날인 것 같아요. 네. 오늘 의상 컨셉은
약간 히피족이에요.
어 약간 히피족, 압구정, 압구정 날라리.
팔, 구십 년대 미국의 그런 느낌이죠.
원피스의 도플라밍고 아시나요?
어.
그 도플라밍고 느낌을 재현해봤습니다.
생일인데 가지고 싶은 거 있나요?
저는 가지고 싶은 게 없어요.
나중에 이제 유럽을 여행을 하고 싶은데
어디요?
저는 일단 스페인도 가보고 스위스, 프랑스,
스위스가 진짜 마을이 예쁜 것 같아요.
스페인,
스페인의 작선?
Yes. 뭐 인생은 기니까 언젠가 꼭
그날이 오기까지 열심히 달리겠습니다.
예.
파이팅!